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 팀장입니다. 이번 차 중형 세단으로 아주 인기 좋은 차량 중 하나입니다. 기아에서 제작한 K5고요. 0.6 터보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차량 출고 등급은 노블레스. 그리고 특이사항이 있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하얀색 마스킹 테이프가 붙어 있죠. 네, 이번 차량은 임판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40km도 채 안되는 주행거리를 볼 수 있어요. 네. 트렁크 보시면은요, 새차 티 물씬 나죠? 네, 매트도 순정 매트, 한 번도 안 뜯은 매트 그대로 트렁크에 지금 있습니다. 당연히 구성품은 신차 출고 상식 그대로 모든 게 다 있고요. 사고니 뭐니 그런 거 볼 것도 없습니다. 뭐 휠 타이어 볼 것도 없는 새 컨디션. 네, 실내에 비닐이 그대로 있죠. 신차 출고장에서 바로 이쪽으로 넘어온 차량입니다. 그래도 매트는 코일 매트 되어 있고요. 썬팅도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뭐 띈 곳 하나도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주행거리 70km 조금 빠지네요. 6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클러스터도 full LCD, 이쪽도 LCD 아주 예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이렇게 있고요. 열선 시트도 되고요. 핸들 열선도 됩니다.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있고요. 다이얼식 이네요. 네, around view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아주 잘 작동하고 있어요. 하이패스 요즘 차량은 여기에 장착됩니다. 보통 여기 룸미러에 들어오는데요. 이번 차량은 최근 트렌드에 맞게 상판 여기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유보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보이시죠? 네. 내비게이션 10.25인치 터치 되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아주 이쁘고요. 핸들을 기준으로 좌우로 이렇게 리모컨도 있습니다. 우측은 smart cruise control이 내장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차선 유지장치, VDC, 뭐 트렁크 버튼 확인할 수 있고요.
USB 그리고 충전재, 프로토 에어컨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스타일, 컴포트, 드라이브와이즈 10.25인치 내비 이렇게 추가된 인판급 천안중고차 K5 .6 터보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중요한 게 요즘 그 안전장치들 많이들 보시죠? 조금 더 나열해 본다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인판급 진짜 신차급 차량을요 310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요 내비게이션은요 무선 업데이트가 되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0.6 터보 엔진이라서 세금도 아주 좋고요, 출력도 좋죠. 180마력에 27토크라는 아주 괜찮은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솔직히 보여드릴 이유도 없습니다. 이번 차량은 뭐 새 차니까요. 그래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네, 8월 5일 날 등록된 K5입니다. 당연히 사고 부위 1도 없고요. 뭐 누유될 게 뭐가 있나요? 하나도 없습니다. 당연히 제조사에서의 그 warranty 모두 남아있는 안심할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걱정하실 이유가 전혀 없는 차량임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천안중고차 연구소에서 아주 아주 중고차지만 중고차가 아닌 신차 K5를 준비해 봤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차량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